어서오세요. 짜잔! 자, 성은 미씨고 이름은 진호, 미즈노 형님입니다. 새로운 아이언이 나왔으니까 알고는 넘어가야 되죠, 저희가. 그래서 어, 미즈노 프로 에스 원 모델과 미즈노 프로 엠 십삼 그리고 미즈노 프로 엠 십오 모델, 이 세 가지 모델을 가지고 어, 리뷰를 해볼 건데요. 우선은 이제 좀 디자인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먼저 디자인을 한번, 한번 봐보고, 자, 먼저 에스 원 모델이네요. 일단 비닐을 좀 제거를 해 드릴게요. 에스 원 모델이에요. 에스 원 모델. 그냥 딱 봐도 상급자 모델이에요. 상급자 모델. 그리고 엠 십삼 모델, 엠 십삼 모델이고 뒤에 백 페이스가 되어 있네요. 디자인은 일단 에스 원에 비하면 약간 좀 오징어예요. 좀 약간 오징어고, 그 다음 엠 십오 모델. 와, 진짜 이쁘네요. 진짜 이뻐요. 이 세 가지 모델을 솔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 솔 크기랑 헤드 크기가 일단 나란히 차이가 나네요. 리뷰를 하기에 앞서서 실장님, 그, 어, 아이언의 초급자, 중급자, 상급자 나누는 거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 기준이 어떻게 혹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쵸? 네, 로프트. 어, 이제 초보자인지 중급자용인지 상급자용인지 이 아이언을 보려면 제일 먼저 볼 게 칠 번 아이언의 각도를 보시면 돼요. 이 에스 원 모델의 이 로프트 각도가 삼십사 도이니까 누가 봐도 이거는 상급자 모델입니다. 이 초보자일수록 각도가 많이 세워져 있고 상급자일수록 많이 누워져 있어요. 어, 이제 이 각도를 사실, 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서 이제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 브리지스톤에 나오는 그 브이삼백, 국민차라고 불리는 그 브이삼백 아이언의 칠 번 아이언의 각도가 삼십 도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칠 번이랑 브이삼백 칠 번이랑 한 클럽 차이가 납니다. 사 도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이거의 팔 번 아이언의 각도가 브리지스톤 칠 번 아이언의 각도랑 똑같아요. 네, 그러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겠죠. 그래서 그 초보자용과 중급자용과 상급자를 나누는 기준은 로프트만 보더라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 원 모델의 로프트 각도는 삼십사 도입니다. 그리고 아까 그 오징어 모델 엠 십삼 모델, 아, 이 백 페이스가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이 모델이 지금 엠 십삼이 로프트 각도가 삼십이 도예요. 그냥 노멀한 각도인 것 같아요. 중간 정도, 그러니까 중급자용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자인 정말 이쁘게 잘 빠진 엠 십오 모델, 이게 좀, 어, 이번 그 이번 출시 모델 중에 아마 베스트일 것 같아요.
어, 일단 생긴 거 너무 이쁘게 잘 빠졌고 치기는 엄청 쉬울 것 같아요. 왜냐면 이 모델이 중공구조예요. 이 세 개의 라인 중에서 이 모델만 유일하게 중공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칠 번 아이언의 각도가 이십구 도. 와우. 브이삼백보다 더 세워져 있네요. 거리를 많이 보내는 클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생긴 거는 엄청나게 어렵게 생겼습니다. 이따가 한번 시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즈노의 어, 장점이 손맛으로 많이 유명하잖아요. 너의 아이언을 믿어라. 이 손맛으로 유명한데 이 중공구조의 <laughs> 미즈노가 만든 중공구조의 아이언의 손맛은 과연 어떨지. 시타에 앞서서 아이언은 사실 이 손맛도 중요하고 타감도 중요한데 사실 이 지금 볼 이 상태가 지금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전체를 새 볼로 교체할 거예요. 그래서 이 타이밍은 시청자분들께서는 아, 이 주인장이 이렇게까지 노력하는구나 라는 어, 생각을 할 수 있는 타이밍이고, 그리고 이 구독을 눌러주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 지금 구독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 원 모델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와, 헤드 작다. 헤드 진짜 작네요. 어, 제가 봤을 때는 공이 제대로 안 맞을 것 같으니까 방향 뭐 이런 거 보지 말고 그냥 타감이 어떤지 그 정도만 좀 봐주십시오. 제 자신이 없네요. 에스 원. 와우, 헤드가 엄청 작아요. 어, 타이틀 한 티 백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티 백보다 좀 더 작은 느낌? 티 백? 티 백보다 조금 더 작은 느낌이에요. 자, 일단 시타를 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방향 보지 마세요. 자신이 없어요, 자신이. 음, 출마한데요? 아, 역시나 클래식 로프트라 그런지 아, 백사십 미터네요. 제가 치고 있는 클럽은 삼십이 도이고 삼십이 도로 한 백, 한 오십 정도 보거든요. 백오십에서 백오십오 정도. 샤프트도 저한테는 조금 더 강하고 유다골 일이공 에스 이백이네요. 아, 거리는 예상대로 많이 안 나가네요. 오, 어디까지 오냐? 오, 캐리가 백사십일 미터. 꽤 생각보다는 괜찮네요. 생각보다는.
공이 이렇게 많이 튀어? 왜 이러지? 파워가 세서 그러나? 와, 공이 엄청 많이 튀네. 뭐야. 원래 공이 이렇게 안 튀는데 왜 이렇게 공이 많이 튀지? 와, 샤프트 좀 무겁긴 무겁네 확실히. 가볍게 치기가 힘드네요. 더 가볍게. 야, 진짜 공 이렇게 많이 튀는 거야. 공이 바뀌어서 그러나? 칠 때마다 튀면 어떡하지 이거? 자, 일단 생각보다는 생각보다는 치기 편하네요. 생각보다는. <laughs> 엄청 어려울 줄 알았는데, 엄청 예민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예민하긴 해요. 근데 이제 생각한 것보다는 어, 생각한 것보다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일단 손맛 진짜 좋아요. 역시 이제 미즈노, 너희 아이언을 믿어라. 아, 확실히 클래식 로프트라 세게 쳐도 안 나가네 이게. 한계가 있어요. 샤프트도 무겁고. 오, 좋아 좋아. 느낌 좋아요. 진짜 느낌 좋아요. 뒷땅! 뒷땅 파워. 와, 뒷땅 쳤는데도 생각보다 잘 나가네. 왜 이렇게 잘 맞지? 자, 일단 큰 사고 없이 생각보다 잘 맞았습니다. 생각보다. 일단 좀 많이 친 것 같으니까 그 다음 모델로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 모델인 약간 오징어 모델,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징어 모델 엠 십삼 모델 한번 쳐볼게요. 이것도 여전히 헤드가 커 보이진 않아요. 어, <laughs> 엠 십삼 커 보이진 않고, 샤프트가 이거는 구오공 에스네요. 네오 샤프트 구오공 에스. 이게 날라다닐 것 같은데 공. 구오공 에스.
삼십이 도의 로프트. 확실히 백 페이스 때문에 그런지 손맛은 에스 원이 훨씬 더 좋아요. 약간 틱 그런 느낌, 틱틱 거리는 그런 느낌이 났어요. 한 번 더. 어우, 샤프트가 갑자기 가벼워져서 그런지 타이밍을 못 잡겠네요. 좀, 좀 이걸 <laughs> 타이밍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일단 거리 잘 나가고 소리가 타감은 틱 이런 느낌. 에스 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전통적인 단조의 느낌, 쩍 이런 느낌이고, 이거는 어, 틱. <laughs> 아, 이거 약간 중공구조 그런 손맛인데. 틱. 음. 오, 뭐야, 뭐야, 깜짝아. 야, 혼자 들었어. 아주 잘 맞았어요. 아주 잘 맞았고, 약간 틱 거리는 소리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정, 정타를 맞으니까요. 아우, 느낌 좋은데? 샤프트만 조금 강했으면 딱 치타하기 딱 좋을 것 같은데 샤프트가 좀 약해서 아쉽네요. 왜 이렇게 뒷땅이 많이 나는 거야? 뒷땅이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와. 일단 쉬워요. 일단 쉽네요, 이거. 소리는 조금 마음에 안 들지만, 마음에 안 들지만 이거는 열렸고. 아, 이게 확실히 샤프트가 약하니까 타이밍 잡기가 좀 힘든 거야. 차라리 오히, 오히려 조금 더 강하면 좋은데, 다시 타이밍 좀 더 잡아볼게요. 이건 좀 몇 개 좀 더 많이 쳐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감 잡았습니다. 이런 느낌. 더 부드럽게. 일단 손맛은 이제 에스 원을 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좀 떨어지긴 해요. 약간 틱, 계속 이런 틱 소리 나는. 하... 자, 다시. 완전 잘못 맞았어요, 지금. 완전 잘못 맞았는데 또 불구하고 잘 나가네요. 아, 이거 약간 완전 미스샷이었는데 그래도 거리 보정이 많이 되네요. 자, 한 번 더.
음? 오히려 거리가 더 안 나가는 것 같아. 자, 손맛은 약간 좀 애매한데, 약간 좀 애매해요. 이 단조랑 그 단조와 그 주조와 섞여져 있는 그런 느낌. 일단 다음 거 한번 쳐볼게요. 제가 좀 기대하는 모델. 사실 저는 이제 이 중공 구조를 쓰고 있어서 중공에 대한 그 거부감은 사실 없어요. 사람들이 대부분 중공을 손맛이 별로다, 거리가 편차가 너무 크다라고 해서 중공을 이제 좀 그 기피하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저는 거부감 일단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장 기대되는 모델이 엠 십오 모델이에요. 일단 디자인 엄청 잘 빠졌고 중공 구조라고 하니까 엄청 치기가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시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헤드가 일단 사이즈가 딱 저한테 딱 맞아요. 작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너무 크지도 않고 적당한 사이즈. 이게 지금 피칠구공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피칠구공보다 좀 더 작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피칠구공인데 두 개 한번 비교해 볼게요. 피칠구공보다 거의 비슷한데 재보면 느낌상으로 봤을 때 지금 이 모델, 지금 미즈노 모델이 좀 더 작은 느낌이에요. 헤드가 조금 더 작은 느낌. 자, 기대돼요. 어떤 느낌일지. 음, 이 중공의 느낌을 살리면서 <laughs> 이 중공의 느낌을 살리면서 약간 단조와 이렇게 좀 어우러진 그런 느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중공이 사실 테일러메이드가 가장 이제 처음으로 이제 만들다 보니까 이 중공에 있어서 이 테일러메이드의 그 느낌이랑은 약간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오, 느낌이 일단 다르네요. 딱 제 스타일이에요. 딱 제 스타일. 엄청 치기 편해요. 대충 쳐도 되는. 거리는 많이 나가네. 이십구 도라 그런지. 와, 딱 제 스타일. 오, 이건 이미지 좋다. 진짜 편하네요. 정말 편해요. 정말. 대충 쳐도 돼요. 대충.
음, 너무 편하네요. 이거 샤프트만 저한테 딱 맞다 그러면 와, 거리 많이 나갈 것 같고, 아, 이게 샤프트가 조금 약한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기대했던 만큼 좋아요. 기대했던 만큼. 음, 너무 좋은데. 지금 정타가 많이 안 맞는데도 불구하고 방향도 괜찮고 거리도 잘 나가고. 이거 미스샷. 미스샷인데 어우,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제가 이 이제 중공이나 이렇게 쉬운 아이언을 사는 이유가 이겁니다. 너무 편해요. 어디 가냐? 아, 이 샤프트가 너무 좀 아쉽네요. 아우, 샤프트만 조금 강한 걸로 껴져 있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은데, 일단 타감은 테일러메이드랑 약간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테일러메이드보다 테일러메이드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라 그러면 이거는 조금 더 묵직한 느낌의 타감이에요. 확실히 달라요. 오, 훌륭해요, 훌륭해. 오, 훌륭해요. 세게 한 번만 쳐볼까요? 세게. 이 이제 이 중공 구조의 이제 장점, 아이언으로 장타를 칠 수가 있어요. 원하는 만큼. 세게 한 번만 쳐볼게요. 오, 느낌이 어떤지. 야, 씨. 오, 이상하게 맞았어, 공이. 다시 세게 한번 쳐볼게요. 세게.
이 중공의 장점입니다. 이게. 아, 백칠십. 손맛이 확실히 어, 제가 지금 테일러메이드 피 칠구공 쓰고 있는데 칠구공보다 훨씬 더 좋아요. 이 세 개를 다 쳐보니까 제가 기대했던 만큼 엠 십오가 사실 물건이에요. 어, 포지션으로 따진다 그러면 에스 원 같은 경우는 음, <laughs> 너 쓸래? 해도 저는 안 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려워요. 너무 어려운 거 저는 조금 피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쉽게 쉽게 가자는 주의다 보니까 에스 원 일단 배제시키고 어, 엠 십삼 모델 같은 경우는 약간 포지션이 애매해요. 뭔가 좀 상급자도 아니고 너무 쉽지도 않고 그 중간에 그 경계가 너무 애매해요. 그래서 차라리, 차라리 엠 십오를 저는 선택을 하고 로프트를 살짝 눕힐 것 같아요. 너무 이제 각도가 세워져 있다 보니까 이 로프트 살짝 눕혀서 쓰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엠 그 십삼 모델의 로프트로 만들어서 이걸 사용한다 그러면 정말 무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편에는 이 중공 아이언의 이제 좀 반란이죠. 제가 이제 중공 아이언을 쓰고 있다 보니까 피 칠구공이에요. 칠구공과 엠 십오와 그 타이틀리스트 이오공, 티 이오공 모델 이 세 가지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하는 영상을 최대한 빨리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